반갑습니다. 세계 최고 명당에 온 거는 확실히 알고 있죠? 명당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 손 들어봐. <laughs> 확실히 명당이 맞죠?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맑아.
네.
황사가 하나도 없고 비가 온 이유가 되니까 아주 빛이 반짝반짝하네. 근데 이상하게 하늘궁 오는 사람들은 얼굴이 안 늙는 거야. <laughs> 내가 맨날 젊어지라 해서 그러나. 어? 나이를 분간할 수가 없을 정도로 젊어져라! 레벨 5무 올라가라! <laughs> 어? 저 꼬마는 울산에서 오신 꼬마인가? 아이고. <laughs> 아이고. 그게 우리가 지금 또 젊은 애들이 녹화하고 있거든. 항상 한마디는 해야 돼.
감사합니다.
뭐 궁금한 거 뭐 있나?
아, 신님, 그 백궁에서는 레벨이 일종의 화폐처럼 쓰인다고 말씀하셨었는데요. 혹시 지구에서 이제 올라가기 전에 뭐 약간 뭐 매매를 할 수 있고 뭐 혹시 <laughs> 그런 게 있는지.
안 되지.
아, 안 되는 거예요.
레벨은 매매가 없어요.
네.
레벨은 요건 돼. 아버지 레벨을 대신 올려줄 수가 있어. 알겠지?
네.
자기가 아버지에게 아버지 이름으로 남한테 축복을 주잖아. 그럼 레벨이 올라가지. 그렇잖아?
네, 네.
근데 레벨 얼마다 이렇게 너 정할 수가 없는 거야.
아,
어머니 축복 주는 것도 자기 레벨이 올라가.
네.
응? 알지? 또 근데 어머니 이름으로 할아버지를 축복 줘버리면 어머니 레벨이 올라가는 거야.
네. 네.
알았지?
네.
근데 내 이름으로만 계속 주면 내 거만 올라가는데 할아버지 레벨 축복을 맹패를 어머니 이름으로 줘봐. 그럼 어머니 레벨 올라가잖아. 그지? 전부 자기 레벨만 올리고 있는 거지 지금은. 각자 조상 레벨도 좀 올려주면은 조상들이 좋지.
네. 네.
천국에서 쓰기가. 근데 지금은 각자 자기 레벨을 올리는 거 왜 정신이 없지 지금? <laughs> 여러분 레벨 많이 올려놓은 다음에는 어머니한테도 레벨 좀 올려줘.
네.
응? 어머니 이름으로 하면은 어머니 레벨이 또 올라가잖아. 알았죠?
네.
그 대신 여러분은 어머니가 레벨이 얼마 올라가라 이래 할 권리가 없어. 그거는 내만 가지고 있는 거야. 근데 공평해야 되니까 막 아무나 해줄 수 있나? 공정해야 되니까 뭘 할 때만 올려주는 거야.
네.
알겠지?
네.
좋은 질문이야, 좋은 질문. 우리가 제일 원형이정이 있지?
네.
원형이정을 다른 말로 바꾸면 뭐야?
순화추동.
춘하추동, 봄, 여름, 가을, 겨울이지?
생로병사. 네.
또 다른 말로 바꾸면 생장, 염장이지? 그지?
네.
또 다른 말로 바꾸면 뭐가 있어?
생로병사.
인의예지가 있지? 또 다른 말로 바꾸면 야, 우리는 콩나물 대학이 돼가지고 <laughs> 잘해. 그 다음에 또 인의예지 다음에 뭐가 있어?
생로병사.
봄, 여름, 가을, 겨울 아까 했고 또 생로병사가 있지. 또 뭐 불교식으로 또 뭐가 있어? 성주개공이 있지. 그건 되게 많지.
네.
그런데 문화로 하면 무슨 문화가 있어? 문화로 할 때 네 가지가 있어. 문화로 할 때도 네 가지 문화가 있어. 지금 힌트를 줄게. 지금은 황금문화 시대야. 그 앞이 철기문화 시대야. 철기. 알겠지?
네.
철기문화 시대 앞에는 동기문화 시대가 있어. 청동기 문화 시대가 있어. 그 앞에는 저렇게 나올 줄 알았어요. 은기문화 시대야. 은, 동, 철, 금. 여기 네 개의 문화가 지구에 운행한단 말이야. 알았지?
네.
그래서 신석기나 구석기나 이거는 역사적으로 이야기하는 거고, 그걸 은을 제일 다루기 쉬워. 그래서 은이 제일 먼저 나와. 알았지? 인간이 제일 은을 개발하기가 제일 쉬웠어. 은이 나오고 그 다음에 쇠붙이가 나와. 그 다음에 구리가 나와. 동이.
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그 황금이 나오는 거예요. 그럼 왜 황금 철기 시대는 AD 1년부터 2000년까지가 철기 문화 시대야. 그러면 1950년부터 철기 문화 시대가 끝나 내가 태어나 버렸어.
아.
알았지?
네.
금 문화 시대야. 알았지?
네.
그래서 이걸 황금 문화 시대라고 그래.
네.
모든 인간이 바라는 것이 돈이야. 골드야. 그 전에 철기 문화 시대는 민족이 있어. 서로 민족끼리 싸우니까 무기를 만들고 쇠가 지배를 해. 알았지?
네.
근데 지금은 여기서 저리 이민 가고 이제 국가가 없어. 엄격히 말하면 개인 시대야. 개인이 뭘 원해? 돈, 금, 달러도 필요 없어. 한국에 있다가 미국 가면 한국 돈이 무슨 필요 있노? 금이 최고야. 세계 다 통하지.
네.
그러니까 이제 황금 문화 시대가 말세라고 하는 거야. 알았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황금 문화 시대 말세에 와 있어. 그러니까 황금 만능 시대라고 그러면 돼. 알았죠?
네.
그 앞에는 철기 만능 시대야. 칼 든 놈이 최고야. 창, 쇳덩어리 들고 찌르고 그래가 땅 뺏고 했죠?
네.
그때는 민족이 있었어. 지금은 민족이 있나? 다 필요 없어. 그냥 개인주의 시대가 되어버려. 뭐 러시아 사람이 미국으로 가버리면 그냥 미국 사람이 되는 거고, 한국 사람이 미국으로 이민 가면 <laughs> 미국 사람이 되는 거고. 그래 안 그래?
네.
어떤 국가 간의 이념이 사라져버리고 전부 돈이야. 개인 달러. 울어도 괜찮아. 애기 울어도 괜찮아요? 애기 울어도 괜찮으니까 살살 그냥 놔둬요. 괜찮아. 애기 우는 소리는 좋은 소리야. 알았죠?
네.
그래서 이 황금 문화 시대가 여러분이 황금 만능 시대가 돼가지고 이 황금이 주도하는 이 시대는 말세야. 이걸 심판 시대라고 해요. 알았지?
네.
오직 금본위 시대. 중국이 미국도 모든 나라가 금이 얼마나 있느냐에 따라 화폐가 정해지니까 금본위 시대가 미국이 금을 살짝 치워버리고 달러 본위로 바꿔놔서 실제는 금을 그만큼 보관해야 그만큼 달러를 찍을 수 있는데 이제는 금 보관소를 안 보여줘. 금이 얼마 있는지도 안 보여줘. 그래놓고 달러를 막 찍어내. 그렇게 돼 있지?
네.
네, 그래서 돈이 세계를 지배하는 시대가 왔다. 옛날 선비들은 황금을 돌보도 돼. 옛날 우리 할아버지들은 절대 손에 돈 안 만져. 할머니가 만지지. 절대 돈을 더럽게 여기던 선비들이 있었어. 그래 안 그래?
네.
뭐 집안에 망신당한다고 돈만 보면 기절을 해요. 이런 사람들이 있던 시대가 <laughs> 철기 시대야. 알았지?
네.
철기 시대. 근데 이제 황금 시대가 왔으니까 신인이 온 거야. 알았죠?
네.
근데 이 황금시대를 다른 말로 바꾸면 개인시대라 이 말이야. 국가도 없고 족보도 없고 선생도 없고 제자도 없어. 그냥 선생을 고발해. 초등학생. 소리 한번 질렀다. 아동 폭행 뭐 이래가지고 학교 선생이 가서 조사받아야 돼. 말세죠?
네.
이게 말세라는 거야. 애를 갖다가 무슨 하나님처럼 키워놨어. 눈에 뵈는 게 없어. 그냥. 무조건 엄마한테 가서 선생이 나한테 폭행해서 이러고 있어. <laughs> 소리 한번 질렀다. 그럼 가서 조사받아. 그 여선생이 자살해버려. 이런 시대란 말이에요. 알았죠?
네.
너무 개인주의가 발달한 시대가 황금 만능 시대야.
네.
알았죠?
네.
좋은가?
아닙니다.
안 좋죠?
네.
근데 여러분들은 그 황금 만능 시대에 신인을 만났으니 다행이지.
아닙니다.
만약에 저 80억이 나를 못 만나면은 황금 만능 시대, 심판 시대에 열매를 못 맺어. 쭉쟁이로 가는 거예요. 많죠?
네.
그러니까 워린 버핏이 부자인데다가 돈을 투자를 잘하죠?
네.
이 워린 버핏이 뭐라는지 알아요? 나이 70이 넘어서 그 사람을 존경하는 사람이 없는 사람은 돈이 아무리 많아도 그건 불행한 인간이다. 성공하지 못한 인간이다. 근데 나이 70이 넘어서 마누라한테라도 존경받든지 그 사람을 존경하는 사람이 한 사람만 있으면 그 사람은 행복한 인생을 산 사람이라는 거야. 무슨 이해가죠?
네.
뭐 제자가 됐든 부인이 됐든 남편이 됐든 그 사람을 진심으로 존경하는 사람이 한 명만 있으면 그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래. 그 자기가 아무리 돈이 많아도 자기를 존경하는 사람이 없으면 헛거라는 거야. 헛거라는 건 도둑놈이지 그게. <laughs> 불행한 자라는 거야. 그럼 워린 버핏 보고 아이 돈 많아 좋겠어 이러면 그런 소리 하지 말라는 거야. 자기도 자기 마누라에게 존경심을 못 받으면 불행한 노인네다 이거지. <laughs> 그래 그래요.
네.
그러니까 굉장히 행복의 척도가 그렇게 무서운 거야. 이해가죠?
네.
그러니까 옆 사람에게 남편이든 아내든 아들이든 누구한테 한 명이라도 나는 저 사람을 존경한다. 이 소리를 들어야 그 사람은 부자라는 거야. 워린 버핏이 그래. 돈은 은행에 있지 자기하고 아무 관련이 없대. 자기 재산이 늘어났다고 자기가 술을 두 병을 먹을 거야. 밥을 한 끼 더 먹을 거야. 죽을 때까지 자기는 돈하고는 관련이 없대요. 자기를 좋아해 주는 사람이 과연 존경하는 사람이 있느냐? 저 워린 버핏처럼 돈밖에 모른다 이런 소리 들으면 그 사람은 불행한 사람이래. 그래서 그걸 좋은 사람을 막 도와줘가지고 칭찬을 들으면 그게 행복이라.
그러니까 돈이 많다 적다가 행복의 기준이 아니라고 워렌 버핏이 사람들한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해가죠?
네.
왜 내보고 자꾸 돈 많다고 뭐 성공한 사람이라고 그러냐? 워렌 버핏이 따지는 거야. 알겠죠?
네.
그러니까 그러지 말라는 거야.
네.
알았죠?
네.
그러니까 어떤 사람한테라도 지나가는 불쌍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계속 도와주니까 그 사람이 자기만 보면 너무너무 존경한다. 길에서 나물 파는 할머니를 맨날 가서 나무를 사줘서 그 할머니가 어머 어떻게 이렇게 잘생긴 젊은이가 맨날 나무를 사가시오. 그 젊은이는 저 엄마 생각이 나서 사가는데 그럼 그 할머니는 이 남자를 존경할까 안 할까? 저 청년 사람이 됐어. 내가 좀 젊었으면 저런 사람하고 결혼하는 건데. <laughs> 그래 그래.
네.
저 사람하고 사는 남자 여자는 참 복도 많겠다. 이런 할머니를 맨날 와서 나무를 사서 들고 가는데 남들이 흉도 볼 텐데 그걸 손에다 봉지를 딸랑딸랑 들고 가는 저 청년이야말로 훌륭한 청년이다. 이렇게 소리를 들으면 그 남자는 성공했다는 거야. 알겠어요?
네.
지나가면서 할머니, 나물 파는 할머니, 이거 보세요. 한쪽으로 좀 가서 있으세요. 사람 걸어다니는데 그게 뭡니까? 이런 남자는 재벌이라도 그건 쓰레기라는 거야. 아, 그래 안 그래?
네.
그지?
네.
그 사람을 무시했으니까 누가 그런 놈을 존경하겠어? 그래 안 그래요?
네.
응?
맞습니다.
다들 그냥 부자니까 아유, 그런가 보다 이러지 절대로 존경 안 해. 알았죠?
네.
그렇게 이름 모르는 아주머니가 길에 있어도 자기가 창피하더라도 그런 걸 좀 사서 집에 갖다 주는 거야. 집에 가면 마누라 쓰레기통에 버려도 할 수 없는 거지. 그래 안 그래요?
네.
그런 따뜻한 마음을 가진 자는 존경하는 사람이 있어. 행복하죠?
네.
그런 사람이 되면은 돈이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워렌 버핏이. 응?
네.
왜 나를 부러워하냐는 거야. <laughs> 어? 내보다 더 존경할 사람이 많이 있다는 거야. 자기 동네에. 가난한 동네지만. 그 워렌 버핏이 가난한 동네에서 태어났어.
네.
알았죠?
네.
그러니까 그 동네에서 자기보다 더 존경받는 사람이 있다는 거야. 알겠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말을 잘 생각해야 돼.
네.
우리가 정말 은, 동, 철, 금 이게 말세야. 지구는 요 네 단계를 거쳐서 말세가 와. 맞죠?
네.
이제는 황금 만능 시대가 왔죠?
네.
요거는 인간 말종의 시대야. 알았죠?
네.
요럴 때일수록 인간성을 보여주면 존경하는 사람이 늘어나는 거야.
맞습니다.
알겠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백궁 가는 비행기를 탔으니 백궁 가는 우주선을 탔다 이 말이야. 얼마나 행복해?
맞습니다.
그 돈이 많다고 되나?
안 됩니다.
아니야. 여러분들의 마음이 그런 따뜻한 시대를 지켜왔다 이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들은 백궁 가는 우주선을 탄 거야. 알았죠?
네.
축하합니다. 우주선 조종사가 하는 말이니까. <laughs> 알았죠?
네. 신인님, 그런데 혹시 이제 백궁에 제가 보내드린 할아버지 이름으로 다른 사람을 이제 명패해드리면 백궁에 계신 할아버지도 아, 그렇게 되는군요.
그 할아버지 레벨이 올라가지. 올라가지.
알겠습니다.
알았죠?
백궁에 있는 사람들이 올라갈 수 있는 기회겠네요.
계기가 되는 거지.
레벨을.
그거는 백궁에서 그런 레벨을 올리기가 어려워.
네.
불가능해. 그럼 여기서 자손들이 해주면 레벨이 막 올라가는 거야.
올려줄 수
우리가 감옥에 가 있는데 여러분이 영치금 넣어주면 거기서 좋은 생활 할 수 있어 없어?
네. 있습니다.
어?
네.
근데 지가 안에서 뭐 영치금을 뭐 할 수가 있나? 아, 지가 버는 거는 감옥의 월급이 쥐꼬리만큼. 그래 안 그래?
네네.
근데 외부에서 아들놈이 자꾸 자꾸 교도소에다 돈을 보내주면 영치금이 늘어나 안 늘어나?
아, 네네.
그럼 나중에 교도소에서 많은 사람들 음식도 대접하고 막 인기가 있는 거야.
네.
그럴 수 있지?
네.
뭐 쟤는 막 집에 어디서 아는 사람들이 막 돈을 보내준대. <laughs> 아 그래 그래.
네.
계속 교도소 안에서 파티하는 거지. 그게 레벨이야. 그래 안 그래?
네.
뭐 지가 교도소에서 할 수 없다. 뭘 해서 돈을 벌어? 죄수복 입고. 기껏해야 죄수 월급 나오는 거 그거밖에 없다 이 말이야. 맞죠?
네.
백궁이 마찬가지야. 백궁에서는 이 레벨을 올리기가 어려워. 다 대단한 사람이잖아. 알겠죠?
네.
부산에서 1등 하는 애가 서울대 들어가서 1등 할 수 있을까? 말하자면 지방에서 1등 해도 공부 잘하는 사람들 학교에 가서는 꼴찌 할 수가 있어.
맞습니다.
그럴 수 있잖아?
네네.
지방 고등학교에서 1등 하던 애가 서울 경기고등학교 들어가서 꼴찌했대요. 그래 안 그래? 그건 완전 도사들만 천재들이 모여 있으니까 지방 천재가 거기 와서 뒤로 밀리겠지?
네.
밀리지만 그래도 경기고등학교 학생이야.
네.
그지?
네.
그러니까 그와 같이 경기고등학교 가서는 레벨 올리기 어려워. <laughs> 맞아, 맞아.
네.
어?
네.
그러니까 똑같은 이치야. 어?
네.
천국에 들어가면 각자 비슷해가지고 레벨 올리기 어려워. 여기서는 지방이잖아?
네.
알겠죠?
네.
우리는 열심히 하면 돼.
맞습니다.
알겠죠?
자, 오늘 내가 이야기해 준 거를 잘 명심해놔야 돼요.
예물 올리신 분들입니다.
네.
이제는 철기 시대가 끝나고 황금 만능 시대가 왔단 말이야.
황금시대
황금이 오면은 지구는 이제 추수 시기야.
말세다. 네.
말세로 들어가. 알았죠?
네.
그래서 그때 신인이 와. 우리가 무당나무 있죠? 시골에 가면 나무에다 막 뭐 매달아 놨지?
네.
네네네.
그게 크리스마스 트리야. 아, 실제 서양 사람들이 그걸 흉내낸 거야.
아.
이게 유럽으로 넘어가서 그게 크리스마스 트리가 만들어진 거야. 우리 무당들 춤추죠?
네네.
그게 미국, 외국 사람들이 디스코 추는 거야, 그게. <laughs> 그 원조가 됐잖아. 전부 우리 민족이 만들어놓은 것이 세계로 다 퍼졌어. 내 한문도 5가지 뭐 여러 가지 이야기해줬지?
네.
뭐 금알금자가 생명나무, 선악과 나무라고. 그걸 귀신이 유혹하는 거, 또 뭐 보지 말라는 거, 다 한문 안에 들어있죠?
네.
그게 다 우리 민족이 만든 거야. 알았죠?
네.
뭐 계란 있는 걸 갖다 놓고 부활절이라고 그러죠? 그건 내가 부활하는 거 아무 관계없어. 맞아, 맞아.
네.
계란 안에서 우리 민족이 계란 안에서 새가 나오는데 그게 삼조고야. 삼조고. 그래서 우리가 삼조고 문화가 계란과 까마귀야. 노란 계란이 하늘에 떨어졌는데 거기서 뭐가 나와? 삼조고가 나온 거야. 그게 우리 한민족이라는 거야. 그래, 그래.
네.
그게 기독교인들이 그걸 가져가가지고 계란 안에서 예수님이 나왔다. 부활절 만든 거야. 부활절 만들지?
네.
그걸 그대로 모방해요. 그래, 그래.
네.
그러니까 염소자리 또 처녀자리 이 둘이 합칠 때 그게 기원 1년부터 AD 1년부터 2000년까지야. 그 염소자리와 처녀자리가 합칠 때 꼭 처녀들이 애를 낳아. 처녀들이 애를 낳았는데 그게 세계를 흔들어. 동맹성왕, 동맹왕 알죠? 동맹왕.
네.
동맹왕은 궁중의 무수리가, 궁중에서 무수리가 빛이 배에 어느 날 돌아가지고 애를 배워. 그 궁중에서 그 애를 그 무수리가 몰래 산에다 버려. 지 목이 달아나니까. 어떻게 임신했는지 하면 난리 나잖아. 지는 알지도 못하게 햇볕이 팍 돌아가지고 애를 뵀는데 그게 누구야? 동맹왕이야. 늑대가 키워. 늑대가 젖을 먹이고 막 짐승들이 키워가지고 거기서 커가지고 그게 왕이, 동맹왕이 되는 거야. 우리는 그렇게 꼭 알에서 박혁거세가 나오지? 그래, 그래.
네.
우리는 아버지가 없이 태어난 자만이 세계를 지배했어.
맞아.
네.
그러죠? 물론 내가 태어날 때도 마찬가지지?
네.
또 나도 마찬가지지?
네.
예수로 올 때도 마찬가지지?
네.
처녀가 애를 배면 일이 벌어지는 거야. <laughs> 무슨 말인지 알죠?
네.
그게 AD 1년부터 2000년까지야. 내가 1950년에 태어났지?
네.
그 사이에 처녀 배에서 태어난 자들이 전설에 많이 나와. 맞지?
네.
많이 나왔지?
네.
어? 어. 주몽은 과부한테서 태어났잖아. 그렇잖아.
네.
말하자면. 그러니까 처녀가 아무 이유 없이 애를 뱄다. 그러면 그건 영웅들이 나와. 그래서 아버지가 있으면 영웅이 아니야. <laughs> 그런 게 있죠?
네.
이런 게 다 유럽으로 전해 내려간 거야. 우리 박의 것에 이런 게 저렇게 유럽으로 <laughs> 넘어와서 전부 그렇게 문화가 유럽으로 넘어가는 거야. 알았죠?
네.
시간 없으니까 재밌는 이야기는 못 하겠고 토요일 날 들으세요. 일요일 날.
네.
토요일 날은 또 마음대로 못해. 강의해야 되니까. 일요일 날 질문할 때 재밌지?
네.
그때 내가 막 여러 가지 이야기 해주니까.
감사합니다.
알겠죠?
네.
그래서 그런 거는 전설이지만은 진짜 처녀가 애를 낳은 거는 내하고 관계가 있어. 알았죠?
네.
이게 황금만능 시대에 심판하러 온 신이다 이 말이야. 알았죠?
네.
오늘 강의 끝.
감사합니다.
자, 그 동서양을 너무 구분하면 안 돼요.
네.
결국 우리 동서양, 동양계 서양으로 간 거야. 알았죠?
네.
그래서 서양의 모든 교회가 옛날에 절이었어. 사원. 그 노틀담 성당이 그렇게 커도 옛날에 뭐여 절이었어. 노틀담 사원. 왜 지금도 영어로 템플이라고 써. 사원. 사원이 교회가 된 거예요. 그래서 거기 염주가 있는 거예요. 종이 있고, 그지? 불교도 종이 있고, 거기 묵주가 있잖아. 그지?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울산 남구 영성센터장 양현주 박병옥 낫또, 대구 정수미센터 박전 구론산, 울산 남구 영성센터 김윤선 체리. 오늘 거는 다 맛있는 것들인데. <laughs> 울산 남구 영성센터 곽복선 나나분. 이거는 맛없는 거고. 신사영성센터 나경술 대천사 바나나. 이거 맛있는 거네. 인천 강동 강홍주 무말랭이. 이것도 맛있는 거고. 남양주 영성센터 유정선 대천사 K. 남양주 영성센터 상록수떡. 남양주 영성센터 이기자 빵. 이기자 이미 이겨 있는 사람이야. 세계에서 잠을 제일 빨리 자는 사람. 세계에서 잠을 제일 빨리 자는 사람 이미자.
그 사람 이미 잠들어 버렸어. 이미 자. <laughs> 불면증 환자들이 이미자하고 가까워야 되는 거야. <laughs> 이미 자고 있어. <laughs> 이미자. 불면증 있는 사람들은 이미자하고 친해야 돼. <laughs> 오늘 오신 분들 레벨 5 올라가라! 신규 모셔온 사람 레벨 5 올라가라! 오늘 정회원 가입 한번 레벨 5 올라가라! 오늘 정행 한번 레벨 5 올라가라! 오늘 무료급식 후원 한번 레벨 5 올라가라! 오늘 전화로 축복 명패 건축헌금 한번 레벨 5 올라가라! 마지막입니다. 오늘 잡초 한 개라도 뽑은 사람 레벨 5 올라가라! 그 지나다니는 길가에 잡초가 없겠어요. 한 개라도 뽑으면 되니까. 그래 안 그래?
보기 어려워요.
보기 어려워. <laughs> 그런데 몰래 심어놓고 뽑으면 레벨 안 올라가요. <laughs> 아이고, 뭐.
신인님, 예물 올리신 분들 레벨 5 올려주세요.
오늘 예물 올린 사람 레벨 5 올라가라. 성령은 이 모든 가정에, 이 유튜브를 보는 가정에 다 들어가서 이들의 어려움을 풀어줘라. 다섯 천사 모든 사람들 속에 들어가서 건강해지고 부자되게 해라. 모든 이 자녀 문제가 다 해결되라. 부동산 문제 말끔히 해결되라. 송사에 연루된 사람들 송사가 하루빨리 잘 해결되라.